2교시 목차 가겠습니다. 여기 목차는요, 어떤 것들이 주된 내용을 다루고 있냐면요, 문제 유형 있잖아요. 유형별로 어떻게 목차를 잡으면 되는지를 간략하게 샘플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긴 하겠지만은 이거는 나중 귀가하신 다음에 퀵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얘는 한 가지를 물어봤을 때, 2교 시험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한 개를 물어봤을 때예요. 그러면 얘 한 개가 토픽 하나 가지고 그 기승전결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1단락은 당연히 개념이 될 거고, 2단락은 개념도 및 구성 요소가 될 거고, 3단락은 이거에 대한 뭐 추가 뭐 기술 요소가 있으면 기술 요소를 쓰면 되는 거고, 4단락은 여기에 대해 뭐 문제점이 있으면 문제점 개선 방안, 아니면은 여기에 대해서 어디 어디 분야에서 이걸 활용하는지 활용 방안, 이런 걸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목차에 대한 예시라고 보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고려해야 될 보안 요소라고 물어봤어요. 앞에는 토픽을 물어본 거고요. 뒤에는 고려사항 관련된 항목을 물어본 거거든요. 이럴 때 답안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보시면은 그 관리적, 기술적, 그 다음에 개발 운영 단계, 이렇게 해서 관점을 나눴어요. 그래야지 다양한 내용의 그 고려 요소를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관리적, 보안적, 기술적 요소, 여기는 개발 운영 단계 보안 요소, 그리고 이런 거를 좀 통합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이런 에세이를 수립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답안 작성을 목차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토픽이 있을 때는 그 토픽을 최대한 펼치는 방식으로, 토픽을 물어보면은 토픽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그 관점들 있잖아요. 다 끌고 오는 방식으로. 네, 고려사항이나 특징을 물어보면은 이거를 관리, 기술 같은 이런 관점으로 그 쪼개는 방식, 이런 걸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계속 목차 예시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물어보는 거. 두 가지 물어보는 문제들은 대부분 공통점이 기와 결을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1단락에 인트로, 4단락에 결론을 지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인트로는 앞에 지문이 좀 길게 있어요. 지문의 내용을 요약해서 인트로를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쓸 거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하필이면 거버넌스 모형에 대해서 설명을 하래요. 그러면 거버넌스 아키텍처를 제시하는 게 4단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4단락이 거버넌스 운영 체계로 제시를 했어요. 아마 전 여기 아마 그림 그리면 그거 그릴 것 같아요. 그게 뭐죠? 평지모 그림 아시나요? 이렇게 돼 있으면서 모니터링, 평가, 지시해서 이렇게 되는 거버넌스 그림 있잖아요. 아마 이런 그림이 있어요. 거버넌스 하면은 이런 그림을 아마 제시를 할 것 같고, 네, 두 번째 문제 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배경이 하나도 없죠. 배경이 하나도 없고 그냥 토픽에 대해서 쓰래요. 그러니까 토픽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1단락에 그냥 간단하게 이 모듈을 물어봤잖아요. 모듈의 개념을 쓰면 돼요. 그리고 2, 3단락에 가와 나를 제시를 하면 되고 4단락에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되는 다른 내용들을 작성을 해주시면은 이 목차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한 개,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는 목차 잡기가 좀 쉬운 편이에요. 그리고 가장 쉬운 게 세 개일 때예요. 세 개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가, 나, 다죠. 1, 2, 3단락 잡으시면 돼요. 여기도 가, 나, 다죠. 1, 2, 3단락 잡으시면 돼요. 그냥 고민하지 마세요. 내가 답 쓰기 힘들다. 그냥 1, 2, 3단락 잡고 답만 쓰면 돼요. 세 개 물어봤을 때. 그러면 딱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서 세 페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답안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쓰면은 우리가 목차 잡는 데 의미가 있을까요? 없죠. 우리는 목차 잡으려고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보세요. 가나다가 뭘 물어보는지 여기를 볼게요. 여기는 통합 방식을 물어봤고 테스트 방법을 물어봤고 뭔가 구성 요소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거를 전체 포괄하는 통합 테스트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통합 테스트를 개요로 1단락에 잡았어요. 그리고 2, 3, 4를 이런 내용 전개를 구성을 했고요. 근데 얘는 볼게요. 가가 정의죠. 그럼 고민하지 말고 1단락에 정의 쓰면 되고 4단락에 고려사항 쓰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나다 내용 구성을 하도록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가지 질문했을 때, 네 가지 질문했을 때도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모르겠잖아요? 1단락, 2단락, 3단락, 4단락이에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특히 여기는 개요를 물어봤네? 1, 2, 3, 4로 쓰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좀 보세요. 여기는 테스트 기법을 알파, 베타, 인수, 테스트 프로세스 네 가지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잡을까요? 여기는 관계 있는 것끼리 모으시면 돼요. 관계 있는 것끼리. 그래서 여기는 알파, 베타를 두 개로 모으고 인수하고 인수 테스트 프로세스를 두 개로 모아요. 그래서 여기는 알파, 베타 테스트하고 세 번째는 인수 테스트로 이 단락을 나누는 거예요. 그럼 1단락에 뭘 써야 될까요? 알파, 베타와 인수 테스트를 나누는 1단락을 쓰면 되죠. 그럼 4단락은 뭔가 다른 뭔가 체크하는 체크리스트를 4단락에 잡으면 되고요. 그래서 네 가지 물어봤을 때는 그냥 관계 있는 걸로 단락을 구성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각각 1, 2, 3, 4단락으로 나눌 것인가, 이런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왜? 지문의 문제에 대한 항목들을 보고요.
비교 문제는 어렵습니다. 2교시험, 1교시험도 어려운데 2교시험은 쉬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비교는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교는 개념 비교, 상세 비교로 이렇게 진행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제를 볼게요. 중간에 하나만 비교가 있어요. 근데 DataOps가 2단락에 물어봤어요. 어떻게 목차를 잡아야 될까요? 저는 이 문제는 어떻게 목차를 잡았냐면 DataOps를 메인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DataOps하고 DevOps 어떤 게 틀리고 그 DataOps 아키텍처는 뭐고 이걸 도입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왜? DataOps를 한 번 더 물어봤기 때문에. 이거는 보는 관점이 딱 틀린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런 문제는 목차를 이렇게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 문제가 중간에 하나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게 답안에서 우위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 우위 있는 거를 내용의 주제로 목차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다음은 흐름 연결형이에요. 제가 이 문제 만드신 분이 정말 잘 만들었다고 느끼는 게, 이 문제 만드신 분이 가나다 순으로 쓰잖아요. 딱 기승전결 구조로 쓰라고 문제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공식을 적용해 볼게요. 지문이 길면 뭐라고 했죠? 이거를 1단락에 쓰라고 했죠. 얘를 1단락에 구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다를 2, 3, 4로 만들면요, 딱 목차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문이 긴 거는 가급적이면 지문이 긴 내용을 1단락 목차에 잡으시고 가나다를 2, 3, 4로 쓰시면 돼요. 자, 여기 있는 걸 볼게요. 아키텍처 패턴을 물어봤어요. 패턴의 개념, 유형, 장단점을 물어봤어요. 자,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은 아키텍처 패턴에서 blackboard 패턴으로 페이지가 전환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페이지가. 그러면 철저하게 1, 2단락은 아키텍처 패턴으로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간글 있죠. 두 개 사이의 간글에서 blackboard 패턴으로 페이지 전환을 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blackboard 패턴의 장단점과 사례로 마무리를 했어요. 왜? 중간에 blackboard 패턴으로 꺾었으니까. 그래서 목차 잡는 방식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